안녕하십니까, 소림사 수제자입니다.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메탈이라는 코인입니다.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어제 장대 양봉의 3분의 1 지점 3,000원 부근을 유지를 하면서 어떻게든 지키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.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상 흐름도 장대 양봉을 형성을 하고 여기서 3분의 1 지점을 이탈했을 때는 중심선을 부근에서 아래꼬리가 나오면서 반등이 나와줘야 추가 상승이 가능하죠. 지금 같은 경우에는 2750원 부근까지는 하락을 할 수는 있지만 여기를 이탈하면 안 되고 2750원 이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분위기를 전환을 하려는 모습들이 나와줘야 됩니다. 월봉상 흐름도 단기적으로 올라올 수 있는 5월선 부근까지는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현재 가격대 탄력을 받을 수 있는 3,000원을 지켜주느냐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메탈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승 시 3,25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4,000원 저항대입니다. 하락 시 2,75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메탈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